이 기차에 대한 분명히 다른 곳보다 낯설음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유튜브를 찾아봐도 컨텐츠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하는 행동, 여정을 같이 보여드리면 그건 다른 컨텐츠보다 더 많은 정보가 담겨 있지 않을까.
선발대 다녀오십시오. 그래서 선발대야.
여기는 저희가 머물고 있는 3등 칸입니다.
우리 칸에 지금 샤워칸이 없답니다.
제일 중요한 거는 <laughs> 와, 나 얘기하는데 터널 들어온 거야.
안 받아주네.
우리 차장님.
화장실 두 종류가 있어요. 물이 정말 잘 나오는 화장실 있고 물이
그리고 규필이가 똥 싸는 걸 보여줘.
야, 10분만 있다 가자. <laughs> 타이밍 잡아야 되니까.
뜨거운 물 사용 방법 따라오시죠.
엄청 뜨거워요. 진짜 뜨거워요.
예.
이선균 셰프님께서
저희가 즉석으로 만든 비빔밥입니다.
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아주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왜?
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은데요?
근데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로 만약에 이렇게 제작을 하면 뭔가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도움이 될까?
어떻게 보여드리지? 보이십니까?
저기 뒤에 보이는 저 섬이 바로 아론섬이고요.
왜 이게 오프로드야. 이렇게 가. 슬로우, 슬로우, 나타샤, 슬로우, 슬로우. <laughs>
걷기 학교 아니죠?
오, 멋있는데. 오.
와우!
우와, 형 이거 장난 아닌데?
저희 내용이 좋았으면
좋아요와
구독,
꾹꾹. 감사합니다.
맨 마지막에 안 정했잖아. 유튜브 스타 되는 거 아니야? 누가? 저요.